자, 봅시다. 요 그래프를 한번 보자. 아니, 요 그냥 해도 되겠다. A가 이렇게 있고, 맞지?
네.
B가 이렇게 있는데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고, 그지? A 교집합 B가 얼마라고?
2, 8.
요게 2, 8이지.
네.
요 집합은 뭐예요? 요 집합? A 여집합과 B의 합집합은 이렇게 되는 거지. B도 다 들어가고, 그지?
네.
이 바깥쪽도 다 들어가잖아. 돼?
네.
여기에 1, 16은 뭐 여기 있더니 아무튼 노란 데 안에만 들어가면 되는 거지.
네.
전체 집합에서 요거 빼면 뭐가 남지? 4하고 32는 여기 있겠지.
네.
이해가 안 돼?
돼요.
그럼 다 더하면 10 더하기 36 이렇게 되지.
네.
그럼 46 요게 답이다, 그지?